맛있는데? 뭔가 프랑스 요리 같은데?
처음 먹어보는 맛.
아, 그리고
그죠?
익숙한 것 같은데.
좀 짠데? 짠데?
요즘 짜요.
짜?
네.
그럼 불호야? 불호?
맛은 있는데.
호불호 있을 것 같아. 나는 맛있어.
저는 일단 호.
나 호.
이 연어까지 일단 호.
어.
이거 맛있는데?
이번에는 언양 불고기 먹어볼래요?
다시마.
이번에는 언양 불고기 먹어볼래요?
다시마.
다시마 두려워요?
솔직히 다시마는
<laughs>
저도요. 엄두가 안 나.
솔직히 다시마는 엄두가 안 나요.
진짜.
여러분이 알고 있는 윤우님의 정체를 밝힙니다. 빵을 믿지 못해서 이걸 두 개 산 거예요.
아니, 궁금해가지고 그냥.
나 그거 너무 좋아.
이것도 한번 맛보자 한 거죠.
딸기잼 샌드위치와.
안전빵, 안전빵.